안녕하세요 여러분, 김정현입니다. 오늘은 분쟁 사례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분쟁 내용은 가맹금 반환에 대한 내용입니다. 자, 사례를 한번 보시면, 자, 갑이 가맹본부고 A는 가맹점 사업자입니다. 자, 사건 개요를 보시면 어, 갑과 A가 가맹계약을 체결함에 있어서 어, 우선 갑이 을로, 아, A로부터 수수료 명목으로 금전을 지급받았습니다. 자, 명목이 수수료죠. 그죠? 그리고 나서 어, 가맹보증금을 또 지급을 받았고요. 하지만 사업을 진행하던 A가 뭐 어떤 사유가 있어가지고 어, 가맹계약을 해지함과 동시에, 그죠? 갑이 A의 점포를 인수하고자 하였습니다. 즉 가맹계약이 해지가 된 상황이겠죠. 자, 가맹계약이 해지가 되면 기간 내에 뭐 일 년이든 이 년이든 기간을 설정을 했는데 그 사이에 가맹계약이 해지가 되면 가맹본부 갑은 가맹점 사업자 A로부터 부터 지급받은 가맹금의 일부를 돌려줘야 합니다. 아, 물론 돌려줘야 되는 가맹금은 그 뭐 체결 경위라든지 뭐 당사자 간의 귀책 사유라든지 그런 모든 종합적인 전반적인 부분들을 살펴봐야겠습니다만, 지금 해지를 하면서 갑이 A의 점포를 인수함으로써 A로부터 받았던 일정 부분을, 금액을 이제 이렇게 반환을 하게 됩니다. 자, 여기서 갑이 주장을 하기를, 자, 보증금이야 그렇다 치고, 그죠? 수수료 명목으로 지급한 금전을, 자기가 받았던 금전은 반환되는, 반환되는 가맹금의 대상이 아니다 라고 주장을 하게 됩니다. 물론 이거는 조정이 아니라 소송까지 가게 되는데, 자, 그래서 여러분이 보셔야 될 부분은 가맹금이, 반환되는 가맹금의 범위가 뭐냐, 특히 이 가맹금의 정의가 뭐냐. 자, 가맹사업법에 보시면 어, 가맹금은 명칭이나, 그죠? 지급 방법에 상관없이 가맹점 사업자가 가맹본부에 정기적 혹은 비정기, 비정기적으로 지급하는 금전 기타 대가성인 것을 모두 총칭합니다. 자, 그렇게 함으로써 가맹사업법은 어, 일정 부분 예를 들고 있는데요. 자, 판례는 어떻게 판시를 하냐고 하면, 수수료든 뭐든 그 명칭이 뭐든 간에 가맹점 사업자가 가맹본, 어, 가맹점 사업자가 가맹본부에 그 영업, 가맹점 영업권을, 그죠? 부여받는 대가로 지급한 금액이라면 명칭에 상관없이 가맹금에 포함될 수 있다 라고 판단을 하였다는 사실입니다. 자, 저희가 이제 스마일에프씨에서 가맹본사 사장님들을 만나, 많이 만나뵈면 아직도, 그죠? 아직도 이름만 달리해서 가입비든 뭐 수수료든, 그죠? 계약금이든 뭐든 간에 이건 가맹금 아니다 그래서 내가 그냥 받으면 되지 않냐 이렇게 판단하시는, 물어보시는 분들이 굉장히 아직도 많으십니다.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부분은 요 가맹금이라고 하는 것은 A가, 그죠? 가맹점 사업자가 가맹본부에 지급하는 모든 명칭에 상관없이, 그죠? 모든 대가를 포함하는 개념이다 라는 것을 반드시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가맹금 반환에 대한 분쟁 사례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다음 시간에 다른 사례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